자, 주머니 속에 1, 2, 3, 4의 숫자가 적힌 공이 오른쪽 표와 같은 비율로 들어가 있다랍니다. 그러니까 공이 몇 개가 들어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 중에 6분의 1은 1번이 적혀 있고 3분의 1은 2가 적혀 있고 3분의 1은 3이 적혀 있고 6분의 1은 4가 적혀 있다라는 거죠. 그 말은 주머니 속에 손을 집어넣어서 1을 뽑을 확률이 6분의 1이다. 2를 뽑을 확률이 3분의 1이다. 이렇게 보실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 주머니에서 임의로 33개의 공을 복원 추출한답니다. 그리고 공에 적힌 숫자의 평균, 그러니까 33개를 뽑은 다음에 그걸 다 더해서 나누기 33을 한 거죠. 그게 X바랍니다. 그랬을 때 X바의 표준 편차를 구하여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X바를 가지고 이제 확률 분포표를 구한 다음에 그걸 가지고 이제 평균 구하고 분산 구하고 표준 편차 구하고 하면은 표본 평균에 표준 편차가 구해지긴 하겠죠. 근데 지금 33개를 뽑고 있어. 그럼 그걸 다 더해서 나누기 33을 해야 되는데 그 경우를 언제 다 세알리고 있어. 너무 이제 빡세다는 거죠. 못한다는 거예요. 네가 하라는 거야. 그럼 어떻게 구할 거냐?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는 모 표준 편차를 루트 표본의 크기로 나눠주시면 구해진다라는 거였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모 표준 편차를 구할 거다라는 거예요. 그럼 모 표준 편차를 구하려면 먼저 모 분산을 구해야죠. 모 분산을 구하려면 먼저 모 평균을 구해야 되겠습니다. 그럼 평균은 어떻게 구하냐? 변량에다 확률을 곱하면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6분의 1 곱하기 3분의 2, 왜 곱하기라고 했지? 변량에다 확률을 곱하고 변량에다 확률을 곱하고 변량에다 확률을 곱하고 변량에다 확률을 곱하고 다 더해주시면 평균이 구해진다라는 거죠. 다 더하시면 6분의 1 더하기 4 더하기 6 더하기 4니까 6분의 15. 그러면 2분의 5가 모평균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모분산을 구하죠. 모분산 구하려면 편차 제곱의 평균으로 갈 거냐, 변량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뺄 거냐라는 건데, 그것은 이제 평균이 이쁘냐 그지 같냐를 보고 판단한다 그랬습니다. 예, 평균이 그지 같아요. 분수예요. 아우, 기분 나빠. 그러니까 우리는 변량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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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곱을 구해서 거기다가 확률을 곱하고 확률을 곱하고 확률을 곱하고 확률을 곱해서 다 더해서 변량 제곱의 평균을 구하는 거죠. 이제 여기서 평균의 제곱을 빼시면 분산이 구해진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계산을 좀 하시면은, 아이고, 얘는 좀 이따 구하고 요 계산부터 먼저 하시면은 6분의 1 더하기 8 더하기 18 더하기 16이고 빼기 4분의 25가 됩니다. 계산이 너무 그지 같네. 그래도 얘를 그냥 구하는 것보다는 훨씬 쉽죠. 얘를 만약에 구하고 있었으면 우리는 아마 내일쯤 답을 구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럼 6분의 얼마니? 9고 27이고 더하면 43인가? 빼기 4분의 25입니다. 통분을 12로 하시면은 86에서 3을 곱하시면 75니까 12분의 11이 분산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표준 편차는 루트 12분의 11 되겠습니다. 자, 이제 표본의 크기가 몇 개였냐면은 33개죠. 그러면 번분수 계산 좀 하시면 요렇게 루트 36, 그러니까 6분의 1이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가 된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